저는 박정희 전 대통령 생가가 있는 구미에서 올라온 상무중학교 2학년 최건호입니다. 저는 구미가 고향입니다. 근데 국정원 사태를 지켜보면서 구미시에서 태어난 것이 너무나 부끄럽습니다. 우리는 학교에서 정의를 배웁니다. 불의에 굴복하지 말라고 배웁니다. 법을 지키라고 배웁니다. 그러나 제 고향 구미시 대표 박근혜 대통령은 우리에게 질서 파괴와 부정부패와 비겁함을 가르쳐주고 있습니다. 저처럼 어린 중학생도 지키고자 애쓰는 이 나라의 정의와 법질서를 대통령은 왜 안 지키고 있는 겁니까? 대통령께 요구합니다. 대통령은 이 땅의 법과 질서를 지켜주십시오. 하루빨리 국민들의 요구를 수용하여 국정원에 개혁하여 주십시오. 특검을 통해서 관련자들을 처벌하여 주십시오. 주말 황금 같은 시간을 반납하고 땡볕 아래서 고생하시는 이 많은 국민들, 전 이 어른들이 존경스럽습니다. 이 어른들은 불의 앞에 용감합니다. 정의 앞에 올바릅니다. 법을 목숨처럼 지킵니다. 박근혜 대통령도 이 어른들처럼 자라나는 우리 학생들에게 정의의 표본이 되어주시면 안 되겠습니까? 저처럼 어린 학생들이 내 고향 구미를 자랑스럽게 생각하도록 해주시면 안 되겠습니까? 지난번 구미역에서 열린 촛불 집회 때 제가 한 발언을 우리 학교 선생님들께서 보셨다고 합니다. 그리고 칭찬을 해주셨습니다. 이렇듯 구미에서도 많은 분들이 국정원 사태에 분노하고 있고 대통령의 비겁함에 또 분노하고 있습니다. 오늘 저는 촛불을 들기 위하여 기차를 타고 서울에 왔습니다. 저뿐만 아니라 많은 분들이 촛불을 들기 위하여 오셨습니다. 대통령은 촛불이 쉽게 꺼질 거라 생각하지 말아 주십시오. 그리고 제발 우리가 배우는 법과 질서를 모독하지 말아 주십시오. 우린 결코 부정한 대통령을 용서하지 못할 것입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저는 청소년 시국회의에서 활동하고 있는 학생인 임하빈이라고 합니다. 그동안 저희는 국정원의 불법 댓글 조작에 규탄을 하며 많은 활동을 해왔습니다. 그러나 국정원과 장악된 언론은 저희를 왜곡하고 탄압하였습니다.
저기 있는 동아일보에서는 의견 차이 때문에 나간 청소년들에게 한 기자가 자신의 기자 생명을 걸고 취재를 하겠다며 취재를 요청했습니다. 그러나 그 취재를 하고 나온 기사의 결과물은 기사가 아닌 저희를 종북들의 꼭두각시로, 통합진보당의 꼭두각시로 매도를 하는 단편 소설을 써냈습니다. 그래서 제가 이 자리에서 당당하게 말하겠습니다. 여러분, 여기 모인 분들이나 아니면 저희 청소년 시국회의나 종북이 아닙니다. 빨갱이도 아닙니다. 저희 청소년들은 당당하게 말할 수 있습니다. 저희는 충분히 신중하고 깊은 생각을 할 수 있습니다. 저희 청소년 시국회의 안에서 통합진보당의 뜻이 작용하거나 그 어른들이 주도적으로 나갔던 그런 일은 단 한 번도 없었습니다. 저희 청소년들이 계획을 세우고 저희 청소년들이 그걸 실천하며 저희 청소년들이 주도적으로 국정원을 규탄하는 그런 많은 행사들을 진행해왔습니다. 저희가 그렇지만 이런 국정원과 언론의 탄압으로 인하여 저희들이 목소리를 낼 자리가 없어져 가고 있다는 것은 사실입니다. 그러나 저희는 지금 여러분들이 들고 있는 그 촛불처럼, 그 꺼지지 않는 촛불처럼 국정원을 해체하거나 박근혜 대통령이 책임을 질 때까지 저희는 무조건 활동을 중지하지 않겠습니다. 그리고 여러분들에게 부탁하겠습니다. 지금은 뭉쳐야 할 때라고 생각합니다. 색안경을 벗고 무엇이 진실인지를 알아야 합니다. 국정원이 원하는 것이 무엇인지를 알아야 합니다. 저들이 원하는 건 촛불이 꺼지는 것입니다. 저희들끼리 싸우는 것입니다. 부탁드리겠습니다. 국정원을 규탄하는 건 대한민국 국민이라면 누구나 할 수 있는 것입니다. 색안경을 벗고 국정원의 말이 아닌 그동안 여태까지 싸워왔던 그 친구들의 목소리를 들어주세요. 저희 그 말을 믿어주세요. 저희 청소년 시국회의가 그 말을 먼저 믿고 실천하겠습니다. 공통된 목표로 국정원 해체, 주동자 처벌 이뤄냈으면 정말 감사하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민주사회를 위한 변호사 모임의 박주민 변호사입니다. 반갑습니다. 예, 최근에 표창원 교수님하고 같이 또는 따로 국정원 사건 관련해서 전국 여러 곳을 다니면서 많은 분들을 만나 뵙고 있습니다. 오늘 이 자리는 정말 많은 분들이 오셨고 전혀 변함없는 모습을 보여주고 계시지만 지방 어떤 곳에서는 많이 혼란스러워하시고 힘 빠져 하시는 것도 사실입니다. 이석기 의원의 내란 음모 사건 때문입니다. 그런데 이 사건은 범죄 성립의 어려움으로 인해서 끊임없이 새로운 죄명을 추가하고 있고 대표적인 증거로 내세우고 있는 녹취록의 경우에는 그 작성 과정에 대해서 수많은 의혹이 제기되는 등 그 실체에 대해서 의심하지 않을 수 없는 상황입니다. 그리고 국정원 대선 개입 사건에 대한 재판이 한창 진행 중이고 국정원에 대한 개혁 요구가 점차 강해지는 시점에 발생했다는 점, 그리고 국정원의 대선 개입 사건에 대해서는 전혀 보도하지 않다가 마치 기다렸다는 듯이 이 사건에 대해서 관련 보도를 쏟아내고 있는 언론의 태도 등을 비춰봤을 때 그 진정성도 의심할 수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저는 개인적으로 이 사건은 별것 아닌 것으로 끝날 가능성이 크다고 보고 있습니다. 특히 한국 독립당 사건 때부터 김대중 전 대통령 사건 때까지 정부에 의해서 시작됐었던 내란 음모 사건은 모두 무죄로 판결났었던 역사적 경험에 비춰보면 더욱 그렇습니다. 그래서 여러분, 미리부터 의기소침해 하실 필요 없고 서로에게 손가락질 하실 필요도 없습니다. 우리 흔들림 없이 계속해서 이 길을 같이 나가야 됩니다. 그리고 설사 이 사건이 정말 최악의 경우에 실체가 있는 것으로 밝혀진다고 하더라도, 그런 상황이 닥친다 하더라도 우리는 민주주의를 되찾기 위해 국정원을 개혁하라고 하는 우리의 이 행보를 멈춰서는 안 됩니다. 다들 아시다시피 국정원은 자신이 봉사해야 되는 국민의 의식을 조종하려 했었고, 대선 시기에는 전쟁을 수행하는 심리전단을 동원해서 국민들의 자유로운 투표권 행사를 방해했었습니다. 그리고 국민의 대다수를 단지 정부에 반대한다는 이유만으로 종북으로 매도했습니다. 이런 국정원의 범죄 행위는 절대로 용납되어서는 안 됩니다.
만약에 우리가 지금 국정원을 그대로 둔다면, 그리고 이러한 국정원의 불법적인 행동에 개입했었던 사람들을 그냥 둔다면 반드시 이러한 일들은 반복될 것입니다. 이것은 우리가 스스로 주인이기를 포기하고 노예로 살겠다고 선언하는 것과 마찬가지입니다. 그래서 여러분, 우리 계속해서 이 행보를 걸어나가야 됩니다. 부정의한 권력이 헌정질서와 기본권을 침해할 때 국민들은 그것을 수호하는 역할을 계속해서 수행해 왔습니다. 바로 지금 우리들 눈앞에서 또다시 헌정질서와 기본권이 짓밟히는 모습이 보여지고 있습니다. 다시 한번 우리 국민들이 힘차게 헌정질서를 수호하고 기본권을 지키기 위해서 나서야 되는 때입니다. 대한민국 역사 속에서 우리 국민은 참기만 하는 존재가 아니었습니다. 항상 승리하는 존재였습니다. 검찰이 처벌할 수 없다고 했었던 전두환 노태우의 성공한 쿠데타 처벌했습니다. 국정원의 불법 대선 개입 성공했다고 우리 국민들 처벌하지 못하겠습니까? 처벌할 수 있고 심판할 수 있습니다, 여러분! 우리 그 길 힘들고 괴롭더라도 다 같이 어깨 걸고 함께 나갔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